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의 삼십일 번 한번 봅시다. 요거 소재는 어, 안 적었다. 안 봐놨다. 인간의 진보를 이끈 이동 욕구. 인간의 진보를 이끈 이동 욕구. 음. 자, 이동의 욕구라는 게 있어서 그게 인간의 진보를 이끌었다. 음. 한번 봅시다. 자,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어요. 어, more fundamental. Fundamental 하면 기본적인, 기초적인 이런 의미잖아요. 더 기본적인 아무것도 없어요. 인간의 정신에. 자, 인간의 정신에 기본적인 게 아무것도 없대. Than 뭐보다는 the need to be mobile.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어차피 여러분 종이에 있을 겁니다. 이동, 이동 가능한, 이동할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필요. 즉, 이동 욕구겠죠. 이동 욕구보다는 인간 정신에 기본적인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한테 이동 욕구가 가장 중요하대요. 물론 여러분들은 일요일 같을 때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고 싶겠죠. 나도 그랬어. 그치? 오늘 아침에 유독 이제 날씨가 꽤 쌀쌀해지니까 이불 밖에 나오기 되게 싫지 않아요? 아침에? 어. 그죠? 자, 근데 어쨌든 이동 욕구가 인간의 진보를 이끌었다는데 일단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인간 정신에 되게 기본적인 거래요. 자, 그리고 그것은요. 이동 욕구요. 직관적인 힘입니다. Intuitive, 직관적인. 직관적인 힘이야. 그 힘이 스파크, 불꽃을 튀게, 불꽃을 튀긴다는 얘기가 뭡니까? 뭐 자극한다, 그죠? 촉진시키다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거든. 우리의 상상력에 불꽃을 튀겨요. 하나 더 열어줘요. 길을 열어줍니다. 어디로 가는 길? To. 자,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 to인지 항상 구별하세요. 전치사 to는 제가 방향성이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그 뭐를 향한 길이냐면 어디로 가는 길이냐면 삶을 바꿔주는 기회로 가는 길이요. 그죠? 우리가 막 이동하다 보면 직관적인 이 이동하는 힘에 의해서 어떤 상상력을 자극해서 직, 저, 세, 뭐야, 삶을 바꿔주는 그런 경험을, 어, 너 왜 이러니? 어, 삶을 바꿔주는 그런 기회로 가는 길로 만들 수 있어. 그리고 그것은 촉매제였던가요? 어, 촉매제이기도 합니다. 또 그 이동의 힘은, 이동하는 것에 대한 욕구는 촉매제라고. 뭐에 대한 촉매제입니까? 진보, 개인적인 자유의 촉매제야. 그지? 그런 것들을 대중 운송수단이, 대중교통이 중요해요. 그래서 중요해요. 뭐에 중요해요? 그 진보, 방금 나왔던 그 자유, 요 개인적 자유겠죠. For more than 뭐보다? 이 세기 이상보다. 아, 이 세기 이상 동안. 아니? 그러니까 인간이 이렇게 이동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 보니까 뭐 자동차 같은 게 만들어졌었잖아요. 언제 만들어졌지? 제일 처음에 십팔 세기인가요? 어. 그러면서 그때 그, 그게 나름 이 세기 아닙니까? 그래서 대중교통이란 게 만들어지면서 이제 우리의 진보다 자유를 만들어줬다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그러한 운송수단 산업은요, 항상 done 해왔어. More than carry travelers. 여행객을 옮기는 것 그 이상을 해왔어요. 한 목적지에서 to 또 다른 목적지로. 그러니까 운송수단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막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됐잖아. 근데 그렇게 자유롭게 다니면서 그냥 많이 옮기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끝인가요? 아니요. 그 이상을 했다니까. 뭔데? 그것이 그 교통수단이 연결해 준 거야. 딴 데로 그렇게 목적지로 옮겨갔으면 뭡니까? 거기는 사람들 만나고, 거기 장소도 한번 가보고, 거기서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 열렸다. 괜히? 그래서 저번 모의고사에 혹시 그 어, 해- 이런 질문 하지 않니? 왜 지구가 왜 평평한 줄 알았었는데 둥글다란 걸 알게 되니까 막 거래가 무역이 시작되고 그러면서 뭐 수학이나 뭐 이런 지식들이 문화가 거래 그 이 서로 왔다 갔다 교류되고 막 이런 내용이 있었던 거 기억나요? 음, <laughs> 대명녀만 했구나. <laughs> 음. 자, 그리고 그것은 또 제공해줘. 뭘 제공해줘? 접근. To. 뭐 어디로 접근할 수 있게 되니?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거. 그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리고 그들이 되기를 aspire 한다는 열망하다죠. 열망하는 거. 그죠? 유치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이라도 이제 요즘엔 와, 그, 그, 그 요즘 아이돌들 평균 나이가 십오 세, 십육 세라면서요. 너무, 너무 어리지 않나? 어. 그죠? 그건 진짜 진짜 그 초등학생 같던데? 어. 그렇지 않아요? 아까 아까 봤는데 진짜 초등학생이 막 뛰어다니던데요. 어, 르세라핌인가? 어, 걔네들 다 어리죠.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애들이 그죠? 어, 그들이 필요한 게 뭐예요? 뭐 아이돌이 되고 싶었어. 그럼 저 시골 가면 아이돌 될 수 있니? 아니잖아요. 그죠? 서울 같은 데 가고 대형기획사 문 두드리고 해봐야 되잖아. 그죠? 그, 그냥 가서 두드리면 안 됩니다. <laughs> 그죠? <laughs> 어, 어쨌든 비유적 표현이죠. 어, 그리고 좋아하는 거, 그죠? 뭐, 뭐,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되기를 열망하는 거, 그래, 아이돌 되려면 가야 된다니까. 그지? In so doing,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요. 그렇게 하는 것에서요. 그것이 공동체를 만들었고요. 길러냈다는 얘기는. 그 다음에 직업도 만들었네요. 그 다음 강화도 했네요. 경제를 확장도 하네. 사회적, 상업적 네트워크를 구하기도 해요. 시, 아, 아끼기도 해요. 시간과 에너지를. 마지막 돕기도 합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돕습니까? achieve, 성취하는 거야. 더 나은 삶을 성취하는 걸 돕기도 했어요. 운송수단에 의해서. 괜찮습니까? 어. 자, 이게 삼십일 번이니까 요거는 변형은 주제부터 기본 잡아놓고 또 딴 거 뭐 했노? 어, 문추, 어, 문장 추출도 체크했네요. 음, 이 정도 해서 일단 마무리해 볼게요.